네. 전에 누나가 했던 그런 음주 리얼 사운드처럼 이거는 현실이 아니에요.
자, 배드 엔딩 봤고요. 진엔딩 갑시다. 여기 어디 지금?
그러게.
어래?
분명히, 어? 뭐지?
어래? 잠깐, 잠깐. 응?
설마, 아, 지금, 잠깐만. 아이템 한번 보자.
여기, 오케이.
아, 다행이다. 아, 다행히 여기에 있던 저장.
깜짝. 아, 나 무서워! 아, 나 무서웠잖아!
아, 설마 그건가? 그거 방금 전에 그 빠르게 저장할 수 있는 거는 예를 들어서 죽은 상황에만 빨리 갈 수 있는 거고 실제 세이브에 도움이 안 된다거나.
아, 됐다! 됐다! 무서워! 완전 무서웠어!
와, 아까 전에 3층에서 회장한테 가서 세이브해둔 게 잘했네.
그러니까, 회장님!
<laughs> 와, 그거 아니었으면 망했어.
회장님! 와, 회장님 만세! 아까 아저씨라고 불러서 죄송합니다! 야, 사장님 최고!
<laughs>
아, 가자. 아, 맞다. 미안, 빠루. 아니, 빠루가 아니라 빠따.
바로
자, 가자.
엔딩도 과거에서 나와요.
<laughs> 선생님.
뭐지? 저는 아직 풀린 게 아닌가?
받아라! 죽어!
피가 멈추지 않아.
당신은 안 돼! 당신은 살으면 앞으로 괴로워할 애들이 너무 많아! 안 돼! 선생님, 괜찮아요.
아하하하.
제가 편해지게 해드릴게요. 미사오, 기다려, 가지마! 이러고 나면 이제 토마가 오나? 아, 왔다!
어, 토 막았다.
오!
<clears throat> 안경 쓴 여자애한테서 다 들었어. 해야 할 일은 다 끝난 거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이제 나가가지고 내가 너가 죽기 직전까지 팰 거야. 미사오가 고마워라고 말했어. 이제 분명 괜찮을 거야.
그렇다면 저주는 풀린 거구나. 학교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야?
어? 밝아졌다.
뚜...
밖에 밝아졌어. 토마, 밖에 나가보자. Go go go!
예!
나오면 다시 회상이겠지?
회상인 것 같네.
이거는 빨리 넘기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어래?
어? 뭐지? 맞아, 맞아.
아! 잠깐만!
에러 떴어. 갑자기.
그러게.
야, 컴퓨터가 얼마나 괴로웠으면. 야, 얼마나 아까 견디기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걸 다시 보기 싫다고 나를 거부했니. 이야, 역시. 놀랍다. 역시 나의 컴퓨터는 나와 물아일체했어. 아, 엄청나. 역시 이 컴퓨터는 내가 영향을 받으면 이 컴퓨터도 함께 영향을 받게 돼 있다니까. 자, 그러면 됐다. 고마워. 여기선 빨리빨리 넘길게요.
이제
이제 현실로 돌아오나?
쇼타가 아니라 토마일라나?
응. 돌아왔다. 방금 건 쇼타 선생님이 미사오를...
난 몰랐어. 미사오가 저런 일을 겪었을 줄은.
무지는 때로 죄가 되는 법이라는 말을 아느뇨. 그러니까 나는 널 죽이진 않겠지만 죽기 직전까지 때리는 건 허락해다오. 너 이리 와.
미사오, 미안.
토마가 한 짓은 용서할 수 없지만 미사오가 죽은 건 토마 탓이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자책하지 마.
다규.
뜬금맞게 내 이름 나오니까 되게 느낌 이상하네. <laughs> 봐! 학교가 원래대로 돌아왔어. 저주가 풀린 거야. 미사오 분명 고통에서 해방된 걸 거야. 분명히.
음.
돌아왔다. 여기, 분명 여기가 학생회실이었지? 신세를 졌으니까 제대로 인사해야지. 아직 오니가와라 씨가 있을까?
아,
오, 깜짝아.
이스.
너 왜 그런 곳에 서 있는 거야? 저기, 오니가와라 씨 있으신가요? 되게 알기 쉬울 텐데, 그, 대머, 아니, 그, 굉장히 반딱반딱, 아니, 그가 되게 빛이 반사가 잘 되는, 아니, 아무튼, 오니가와라 씨 회장님 있으신가요? 오니가와라? 그게 누구야? 그러니까, 그 학생회장 오니가와라 씨 말이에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학생회장은 바로 이놈이야! 이 몸이야! 어래? 머리카락 있어.
<laughs>
어래?
에? 오니가와라는 녀석 일단 학생회는 없어. 어래? 그럼 그 데모 아니 그 아니 그 뭐지? 그 너 회장님은 어디로 어떻게 된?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다. 아야카와 요시노는 없다. 미사오를 죽인 쇼타 선생님도. 하지만 그걸 신경 쓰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계에서 죽은 사람은 존재 자체가 사라지는 걸까? 하지만 나는 잊지 않는다. 모두를, 그리고 요시노와 쇼타 선생님이 미사오에게 한 짓. 모두 없었던 일로 할 수는 없다. 물론. 설마 오니가와라도 이계에서 죽은 건 아니겠지. 그날부터 오니가와라와 명자의 모습은 보지 못했다. 어라? 야, 명자 너 사라졌다? <laughs> 어떡하지?
아. <laughs>
두 사람이 어떻게 된...
아, 투자.
야, 너 막 모습을 감췄대.
어, 어,
두 사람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사람들이었어.
아, 투자 뛰다가 결국 끝났어.
어이, 딴짓하는 녀석! 제대로 수업에 집중해! 어이! 라다님 안녕히 가세요. 죄송합니다! 키득키득키득키득.
아싸, 나 퇴근.
<laughs> 미사오는 여전히 실종 상태다. 내가 찾은 미사오의 신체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앞으로 영원히 미사오가 발견되지 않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괜찮다.
음,
미사오는 마지막에 웃고 있었으니까. 분명 고통에서 해방되었을 테니까.
성불했을 거야.
다행이야, 미사오.
음, 음.
응? 어? 그래? 아까 어?
아, 토마의 스토커가 됐어.
토마 뒤에 있었는데? 있었지?
이야.
하! 그렇다는 건 성불을 못했네?
음,
하하하하하하하.
토마에 대한 사랑의 미련?
오. 이야, 잠깐만. 엔드.
End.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어?
True ending?
여기 원래 물음표였는데?
뭐야, 이거 엔딩 두 개 다 봐야 생기는 거였어?
어? 아. 가자. True ending. 궁금해. 이렇게까지 왔으면 궁금해. 또?
응? 응?
다시? 야. 네.
뭐지?
어.
<laughs> 아, 이제 나왔다. 오니가와라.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 네. 아, 네.
클리어하신 것을 축하합니다. 플레이는 즐거우셨나요?
아, 네. 아니, 네, 굉장히, 네. 아, 네.
하지만 아직 당신이 보지 못한 새로운 이야기가 남아있습니다.
뭐래, 이거 말투가 약간 그, 환상 과자의 집 거기에 나오는 그, D의 말투인데, 이거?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준비는 단단히 하셨나요?
Yes!
좋았어!
Yes! 그리고 혹시 대비하실 분들은 대비해주시고, 혹시나 안 좋은 장면이 나올 것 같으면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럼 가도록 합시다. 새로운 이야기를 향해.
Let's go!
디지몬 세계로.
어? <laughs> 우리 디지몬 세계로 가는 거였어, 알고 보니까? 아, 그리고 아까 안경 벗은 거 봤어요, 여러분? 명자가 됐다 이뻤어.
<laughs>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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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상하네. 어디 간 거지? 저기, 왜? 미사오! 처음으로 말을 걸어줬어. <laughs> 사실, 그게 렌즈를 떨어뜨려서 이 근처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상하네. <laughs> 아하하, 아하. 미사오! 저기, 나도 같이 찾아줄게. 고마워. 아, 렌즈 떨어뜨린 게 컬러 렌즈였나봐? 얘 지금 양쪽 눈이 색이 다르네?
음.
미사오는 반에서 얌전하고 눈에 띄지 않았다. 하지만 착한 아이였다. 그렇게 착한 아이가 왜 그렇게 돼버린 걸까?
그래서 얘가 인간이 아니라는 설이. 아. 다규. 내가 내 이름을 부른 날이 올 줄이야.
다규.
누가 나를 부르고 있는 거, 아, 그 5분만 더 자고. 근데 이 목소리 어디서 들은 듯한 안 들은 듯한. 아, 근데 왜 새벽 4시에 아침에 부르지? 정신 깼을 때. 아, 이거 봐. 날도 아직 완전히 개지도 않았잖아. 새벽 4시야 이거. 여기 어디지? 난 교실에 있었는데? 수업 중간에 졸고 있었는데 그때 무슨 일이 생긴 건가? 만약에 그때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네가 그럼에도 깨지 않은 거면 너는 어지간히도 잠을 <laughs> 얼마나 푹 자고 있었으면은 여기까지 날라오는데 전혀 눈치를 못 채니. 다규. 어래? 오니가와라 씨 목소리였어요? 아! 아! <laughs> 오니가와라 씨 목소리가 많이 여려지셨네요. 아! 아! 아!
<laughs> 잠깐만. 아, 어, 미사오인 줄 알았는데 오니까.
오니가와라 씨!
와.
오니가와라 씨! 방금 그 목소리 오니가와라 씨죠? 아, 몰랐네. 아, 잘 돌아보니까 <laughs> 오니가와라 씨 같기도 하고.
아, 웃겨.
아, 웃겨.
아,
오니가와라 씨! 원래 목소리로 돌아오세요.
아,
아, 배 아파.
아, 아, 오니카와라 TS였어.
뭐야, 배 아파.
어, 악령인가?
깜, 악령인가 봐.
어,
잠깐만, 배 아파. 이건. 오니가와라 씨. 잠깐, 아, 웃음 안 멈춰. 오니가와라 씨!
여기서 또 <laughs> 여자 목소리가 가면.
돌아와야지, 그래도. 아, 안 되지, 돌아와야지.
오랜만이네요. 다규씨.
오니가와라 씨. 아까 목소리 뭐였을까요? <laughs> 저도 그 목소리 끌려왔는데 오니까 오니가와라 씨래네요. <laughs> 오니가와라 씨! 이런 곳에 저를 불러오시더니 무슨 일이신가요?
실은
네.
저주를 풀기 위해 희생된 그들의 영혼을 풀어드리고 싶다고 생각했어.
<coughs> 네. 아, 네. 친구들을? 그럴 수 있나요? 그런데 왜 목소리가 그래요?
<laughs>
아.
미사오가 짓은 조금 심한 것 같네요. 물론 그 소녀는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겠지만요. 그렇지만 소녀가 죽은 건 그들의 탓이 아닙니다.
와중에 영혼이 세 개뿐이라는 건 선생님은 그래도 제대로 된 복수였다라고 납득을 해준 건가? 그러니까 오니가와라는 뭐야? 여기서 무슨 입장으로서 지금 나에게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야?
저승사자. 그들도 충분히 고통받았습니다. <laughs> 웃고 가면
아, 후고 가면? 내가 이랬다가 갑자기 오스님 목소리로 훅 돌아가는 그거?
갑자기 이런 목소리가 돌아갔지. 가면 벗으니까.
그니까.
그들도 충분히 고통받았습니다. 더 이상 고통을 주는 것은 가혹할 것 같아.
네, 그렇죠. 네, 저도 다시 당신 목소리 안 할게요.
그러니까 다들 살리자.
당신도 충분히 고통받았죠? 내 목소리로?
아, 그래. 왜 나 여자로 만들었어?
미안, 미안. <laughs>
그래서 저는 그들의 영혼을 다시 풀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니가와라 돌아와라.
알았어.
<laughs> 영혼을 풀어주면 모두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건 조금 무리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뭐. 잘 성불하라고 해주지 뭐.
하지만 그들을 진정으로 살고 싶다면 다시 살아날지도 모르겠죠. <clears throat> 그들을 풀어줄지는 다규씨, 당신이 정하세요.
안 풀어줄래요!
오케이.
어째서 제가 토우마는 안 돼요? 토우마가 모두와 친할 텐데요. 대신에 미사오랑 안 친하잖아. <laughs>
당신이 아니면 그들을 구할 수 없습니다. 아마도.
당신이니까 그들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오니가와라 씨! 오니가와라 씨! 헉! 증발했어.
나의 비중이 이렇게 적었던 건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다큐.
하늘에서 목소리가 들려. 저 빛을 따라가면은
어허.
저 맑디 맑고 뭔가를 밝게 반사하고 있는 듯한 저 빛을 따라가면은 오니가와라 씨를 만날 수 있을까?
<laughs>
애플미트님 안녕히 가세요. 기다려주세요! 너 뭐니? <laughs> 저장하시겠습니까? 아! 아! 아, thank you. 쿠도의 무덤. 만져보시겠습니까? 잠깐만. 이쪽은? 요건? 어?
조심하세요. 이 앞에 미사오를 죽인 남자의 영혼이 봉인되어 있습니다.
아, 그 영혼도 있긴 있구나, 여기.
예. 하하하.
여러분, 여기서부터 또 트라우마 유발될 만한 과거 회상이 있다고 합니다. 조심해주세요.
구도.
만지지.
아. 구도.
아, 이렇게 해서 돌아가는구나. 들어가는구나. 이 기억의 세계로 들어가는 건가? 의식의 세계 같은 느낌인가? 아, 역시 어렸을 때 맞구나.
미사오, 무슨 일이야?
쿠도 원래 이런 목소리 아니었는데 역시 이건 변성기로 인한 거였구나.
<laughs>
타케시가 괴롭혔어.
또 괴롭힘 당했구나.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내가 타케시를 혼내주고 올 테니까, 그러니까 울지 마. 아유. <clears throat> 어리는데, 자, 돌아가자. 이렇게 하기도 좀 그러니까요.
그치.
<laughs> 자, 돌아가자.
괜찮아.
집에 돌아갈 때까지 내가 지켜줄게. 자, 돌아가자. 변성기가 다가온 케이스.
그때 넌 착했어. 하지만 넌 변했어. 급성장. 급성장했어. 기다려.
왜 먼저 가는 거야? 같이 가자. 왜 무시하는 거야? 요즘 이상해졌어. 왜 날 피하는 거야?
적당히 해. 이제 피곤하다고. 피곤해.
아, 미안해. 내가 항상 민폐만 끼쳤구나. 하지만 노력할게. 이젠 혼자서 뭐든지 할 수 있어. 민폐 안 끼치겠다고 약속할게. 그러니까, 응?
짜증나.
에?
이젠 나한테 말 걸지 마.
어째서? 미사오, 조금만 빌려줘. 네 목소리 잘 기억 안 나, 요시노.
<laughs>
싫어. 뭐야, 나에게 반항하는 거야? 아파. 반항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와, 저건 좀 괴롭긴 하겠다.
넌 나를 버렸어. 믿었는데 너 같은 건 용서 못해.
여기는 이게 어둠.
응? <clears throat> 이제 그만해.
죽어. 너 같은 건 죽어버려. 여자 같은 놈. 죽어, 죽어, 죽어!
용서해줘, 미사오.
죽어버려. 지옥에나 떨어져.
그만해. 그만해!
죽어.